뭐지? <laughs> 저 옛날 2016년도 남기천 보는 것 같은데.
알았어. <laughs>
뭐가 자꾸 아쉬움이 남아. 아, 오늘 진짜 간만에 사포 오래 한다잉.
그러니까.
요즘 이렇게 오래 한 적 없는데. 오늘 뭘 안 했지?
거의 한 번씩 해본 것 같은데. 음, 음, 음. 뭐하지? 제이 다시 해야겠다.
이번엔 다를 것이다.
제이, 제이, 제이.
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.
에밀리 특속히 못 끼는지 모르겠네. 맥시멈 껴야 되나? 뭘 하든 딜이 어중간해갖고 잘 모르겠네. 딜이 좀 화자가 있긴 한데.
깝치지.
아, 에밀리 살려! 이러고 있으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데. 개비 가면 괜찮아.
<laughs> 앞으로 안 할게, 미안해.
<laughs>
아,
개웃기네.
아니야, <laughs> 넌 해도 괜찮아.
고맙다.
에밀리 살려.
개비는 나가 있어. <laughs> 뒤지기 싫으면.
고맙다.
진짜 일반적 혼자 하면서 막 만난 에밀리가 막 혼자서 저희 가서 에밀리 살려! 이거 하다가 <laughs> 뒤지면 진짜 개빡치는데.
그래, 결받는다니까, 그거 듣는 거.
아니, 나 그거 웃음벨인데? 존나 웃기는데, 들을 때마다. 너무 웃기는데?
고맙다. 이딴 걸 입으라고? 화나게 하지 말아줘.
나도 좋아했었는데,
와,
화나게 하지 말아줘.
팀 따라가는 것 같긴 해.
떼골? 야, 근데 고르는 거 되게 길어 보이네?
어, 근데 판정이 엄청 좋진 않은 것 같아.
그래?
정면 구르는 거는 별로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. 개비 어떻게 생각해?
어? 뭐라고?
구르는 거 판정. 나는 정면으로 안 쓰고 그 앞으로 안 가고 거의 뒤나 옆으로만 써봐갖고 판정이
그거,
아, 아파.
좋은지 잘 모르겠어.
어?
그거, 판정 그렇게 나쁘진 않아. 그리고 쩡 누나가 주고.
아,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. 네.
그거 뭔가 살짝 닿기 전에 그 터지는 느낌이라 가지고.
내가 끌었어야 됐는데.
근데 깔리는 스킬에는 무조건 져. 깔려져 있는 스킬에는.
동이 목소리 왜 이렇게 크게 들리노?
좀 동굴에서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.
어, 시부레 살려. 사람 살려.
에밀리 살려!
오!
<laughs>
<laughs> 와주세요!
<laughs> 에밀리 살려.
<laughs>
에밀리 살려! <laughs> 존나 웃겨 저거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아, 궁 같은 게 다 빠져갖고 더 못 도와드린 게 죄송할 뿐입니다.
물었다.
아니, 저 존나 충청도 사람 같아. 사람 살려요.
아,
<laughs> 돌 굴러가요!
졸라 느긋하게 말해? 씨발 존나. 존나 급박한 상황에서
와우, 저것도 모셨네. 인도까지?
살려달라는 거지 장난을 치는 거지.
근데 저 혼자라서 못 잡을 것 같은데, 그때 단단한 놈.
들켰는데, 들켰는데.
오, 갔다.
아이고, 조졌네.
나이스. 드니스 따나? 나이스.
아, 근데 전자기 한 대만 끊어주실 분. 너무 아파요. 얘 너무 아픈데?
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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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어, 뭐야.
네 목숨 내가 쥐고 있어.
아,
아니, 조금만 잘리고 시작했는데 이기네.
그러게.
한 발 더!
아, 이기네.
발사! 죽었나? 해치원, 잡았다.
<laughs> 발사!
아, 이거 헛개 막 들리네.
웬일이야, 벌써 노안이 온 거야? 아이, 노안이래.
에밀리가 궁 쓰는 거 진짜 개재밌음.
저 공 쓰는 거 진짜 재밌어.
막, 이키 누를 때마다 막 행복한 상상한다니까. 뭘 쓸지 고민하면서.
그거 인정. 그냥 저 캐릭터 자체가 존나 웃겨.
난 화염탄이 좋은데 빙결탄 써야 될 타이밍이 너무 많이 나왔더라.
이딴 걸 입으라고?
가나?
벤치 빠졌는데 저거.
어, 앞에 다 오는데. 안 돼! 한 입 못 먹었다.
이번엔 무슨 탄 쓸까?
여기 오겠다.
이번엔 화염탄.
발사! 아, 이거 호자네. 야, 드니스 이제 여기 이쯤인데?
아, 좆됐다.
아직 괜찮. 아직 괜찮. 더 가면 위험. <laughs> 아직은 괜찮.
이건 제가 볼게요. 이건 제가 볼게요.
어,
아, 가버리셨다.
돌아가면 늦겠지? 줍네 한 세월 돈다.
아씨, 그냥 빨리 쓸걸.
아, 딜 모자라. 미안.
액션에 막혀갖고 못 가요.
미안. 3번 킵 먹은 건데.
앗, 고멘.
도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. 그냥 원딜 지켜주는 게 나았을.
어, 나 돌면서도 그랬는데.
지배하는 쪽이 정의야.
뭐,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.
누가 이렇게 바람 소리를 내는 거야?
나인가?
그거 형의 어머니의 <laughs> 따님이야.
뭐라고 저 무슨 거임? <laughs>
말을 하지 그랬어.
그 콧바람 소리 형의 어머님의 따님께서 내고 있는 거임.
아, 뭔 소린가 했네.
누가 제물이 될 텐가?
우와!
어이구. 오?
앵커 없나? 앵커 갔다.
안 갔다.
오케이 가주지.
궁.
Help!
아, 개오반데.
Help! 에밀리 살려!
죄송해요. 쫄보예요. 쫄보예요. 안 살았넹. 에이.
나미스는 파운트 캡슐 겁나 빠르던데. 나 왜 제자리에 좀 느린 것 같지?
남이 있었기 때문이지.
그거 맞다. 탱커 할 때, 에밀리 상자 때 보면 파운트 캡슐 너무 빨라갖고 짜증나던데.
욕심쟁이.
<laughs>
에이, 욕심쟁이.
몽신님 가겠는데?
그러게.
안타깝기도 하지.
리얼 크크.
어?
저 이번엔 밸런스 간 다음에 해서 그거 하향 썼어요. 드니스 하향 해달라고.
아, 일로 가면 보이는데.
아,
에밀리
아, 뭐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
누가 나를 불렀나?
약한 건 죄야.
왜 이렇게 세?
오, 씨부레 참았다.
궁.
아.
어?
와, 나이스.
사고 날 뻔했던 것.
리얼.
<laughs>
약한 건 죄야.
릴리, 릴리.
구질구질하게.
갈게.
호자씨가 보이지 않나 거기?
아니야, 안 보여, 안 보여.
보였는데도 못네? 뭐지? 혹시 루드빅이라고 너무 과대평가한 거야?
저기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저긴 안 보여?
어, 저기 안 보여.
얌전히.
호자 시야 범위 아니라도 안 깨면 안 보이나?
응. 안개도 보이는데 지금 네가 우리 호자 기준으로 봐봐. 안 보인다니까 이거. 살짝 안 보여.
아, 그런, 아, 그래.
어.
좀 앞으로, 더 앞으로 나와야 되는구나. 내가 시야의 개념을 잘못 알고 있었네.
와! 갔다.
저기 보이면은 나 진짜 게임 안 했다.
어, 뭐야? 아, 작게 하신 거구나.
아,
아, 방 많이 갔는데. 아프네.
원래 특제탄 발사했는데 아무도 안 맞길래.
호잇! 호잇!
어, 그거 땄다.
아직, 아직, 한 텀. 그노의 한 텀.
어,
<laughs> 아니, 1T 1발을 한 번에 못 자른다고?
갖고 가세요.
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.
그래도 성격 착하셔서 다행이다. 아니면 아직 마이크 안 키셔서 그런가.
뭐가?
저 플레이 템포 못 따라가서 욕먹을 것 같은데.
<laughs> 되게 좋은 분이시.
데니스가 어디 있지?
에밀리
얌전히 있었어요.
어.
아씨. 아, 레이튼 저거 좀 심해?
좀 치나?
혼자 충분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어! 어, 죽을 뻔. 어.
약한 건 죄야.
원딜들 다 저기 있는가 본데?
아야, 아야.
이딴 걸 입으라고? 구질구질하게.
아, 짧아. 아이고.
아니, 보이스도 샀단 말이야?
와, 이거 들어가나? 용감하네. <laughs> 좀 빨랐네.
그거.
얌전히.
어, 아이고.
어, 씨.
어이구.
괜히 열렸나? 그냥 써냅시다. 무난하구만.
그러게.
계속 사고 치는데 <laughs> 몽준이 계속 살려주시네.
괜한 데 힘만 뺐군.
빼어 갔다가 자신감 붙어갖고 깝치다가 <laughs> 레이트나 자꾸 물려가지고.
<laughs>